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노천명. 어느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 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산밭엔 오이랑 호박을 놓고 들장미로 울타리를 엮어 마당엔 하늘을 욕심껏 들여놓고 밤이면 실컷 별을 안고 부엉이가 우는 밤도 내사 외롭지 않겠소. 기차가 지나가 버린 마을 노창푼에 수순엿을 녹여 먹으며 내 좋은 사람과 밤이 늦도록 여운하는 산골 얘기를 하면 삽살개는 달을 짓고 나는 여왕보다 더 행복하겠소. 이 시를 보고 있으면 어느 산골 마을의 전경이 떠오릅니다. 어스름한 해질녘 마을 어귀에 사람들의 모습이 하나씩 둘씩 사라져가고 마을은 고요에 휩싸입니다. 희미한 불빛이 집집마다에서 새어나오면 그곳엔 정겨운 사람들이 이마를 맞대고 얘기를 합니다. 내일이면 무슨 얘기를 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사소하고 사소한 얘기를 밤새 나지막한 목소리로 조잘됩니다. 도시의 삶을 떠나서 산골의 삶을 꿈꾸는 복잡한 삶의 마지막 유효기간을 맞이한 누군가의 마음을 담은 시입니다. 참치캔에서도 유통기한이 있듯 어쩌면 우리의 삶은 늘 유효기간이라는 보이지 않는 시간의 굴레 속에 존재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 유효기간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앞으로 나눠볼까 합니다.